오늘은 여름에 여행하기 좋은 나라를 소개합니다. 다섯 번째는 이탈리아입니다. 이탈리아는 여름의 낭만을 만끽할 수 있는 곳입니다. 로마, 피렌체, 베네치아 등 도시 곳곳에 숨겨진 역사와 문화를 탐험해보세요. 젤라토를 맛보며 이탈리아의 햇살을 즐기는 것은 잊을 수 없는 경험이 될 것입니다. 네 번째는 스페인입니다. 스페인은 열정적인 여름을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. 활기 넘치는 해변에서 휴식을 취하고 플라멩코 공연을 감상해보세요. 바르셀로나의 가우디 건축물은 스페인 여행의 백미입니다. 세 번째는 그리스입니다. 그리스는 아름다운 해변과 푸른 지중해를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. 산토리니의 하얀 집들과 에게해의 풍경은 그림 같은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. 역사 유적지를 탐방하며 고대 그리스 문화를 배우는 것도 좋습니다. 그리스는 여름에 맑은 날씨가 이어져 여행하기 좋습니다. 두 번째는 포르투갈입니다. 포르투갈은 숨겨진 보석 같은 곳입니다. 아름다운 해변과 아기자기한 도시, 맛있는 음식을 즐겨보세요. 리스본과 포르투는 여름에도 선선한 날씨를 유지하여 쾌적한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포르투갈의 골목길을 거닐며 현지 분위기를 만끽해보세요. 대망의 첫 번째는 발리입니다. 발리는 여름 휴양의 천국입니다. 아름다운 해변에서 서핑을 즐기고 울창한 숲에서 자연을 만끽해보세요. 발리는 다양한 액티비티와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곳으로 잊지 못할 여름휴가 선사할 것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